함수 fx에 대하여 곡선 fe 위 점 t, ft에서 접선의 y절편을 gt라고 하자. Gt가 열린 구간 0, 5에서 증가할 때 a의 최소값을 구하시오. 자, 접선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접점은 t, ft고요. 기울기를 구해보면요. 미분한 다음에 t를 대입하면 되겠죠. 바로 3x제곱이니까 3t제곱 마이너스 이거 미분하면 2의 a 플러스 2의 x니까 여기 t가 되고요. 또 미분하면은 a가 됩니다. 그럼 접선의 방정식이요. Y는 f prime t에 x 마이너스 t 더하기 ft가 되겠죠. 우리 y 절편을 구하는 거니까요. X에 0을 대입합니다. 그러면은 마이너스 t f prime t 플러스 ft가 되겠네요. 계산을 해보면요. F prime t 대입해서 t 곱하면 마이너스 3t 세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되겠네요. 2a 플러스 2의 t제곱, 요거는 마이너스 at 플러스, 자, ft t 대입한 거죠. T 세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2의 t제곱 플러스 at, 마이너스 at 플러스 at 이렇게 사라지고요. 마이너스 3t제곱의 t제곱이니까 마이너스 2t제곱. 이것도 요거 빼주면 그냥 하나만 남겠네요. A 플러스 2의 t제곱. 요 값이 gt가 됩니다. 그리고 gt가 0, 5에서 증가한다고 그랬어요. 증가 감소를 보기 위해서는 미분을 해야 되겠죠? 미분을 해보면 마이너스 4t, 여기 지금 t 세제곱이네요. 그래서 미분하면 마이너스 6t제곱, 그 다음에 미분하면 플러스 2의 a 플러스 2의 t. 요거 마이너스 한번 2t로 묶어볼게요. 요거 3t, 그 다음에 요거 마이너스 되고 2로 묶었으니까 a 플러스 2가 이렇게 되겠죠? 중괄호가 되겠네요. 0 되는 게 0 하고요. t 값이 여기서 3분의 a 플러스 2가 나옵니다. 0과. 그럼 여기 2차 함수잖아요. 2차 함수 위로 볼록인데 0 하고요. 해가 3분의 a 마이너스 2가 돼요. 근데 지금 구간이 0, 5에서는 증가한다고 했기 때문에 0, 5에서는 이 값이 기울기 값이죠. 양수가 돼요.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됩니다. 그래프가 0부터 5까지가 여기 5라고 할 때요. 이런 0부터 5까지는 양수가 돼야 되기 때문에 3분의 a 플러스 2가 5보다는 크거나 같아도 상관없겠죠. 어차피 범위가 포함 안 됩니다. 3분의 a 플러스 2 이렇게 돼요. 곱하면은 15고요. 2 빼주면은 13이 되겠네요. 그래서 a의 최소값은 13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